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칠체신묘장구 대다라니 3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시따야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알파벳 표기와 또 한자의 표기도 알파벳 표기처럼 시따야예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따야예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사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의 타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야가 되겠습니다. 자, 야를 써주시고 먼저 기본의 야를 써주십시오. 자, 기본의 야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 살짝 단음예를 써주시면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따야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본래 사체의 작품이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만주 문자부터 해서 이 한자와 자, 몽골 문자, 티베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이해할 때는 이 티베 문자를 먼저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의 시와 데바나가리 문자의 시와 란찰자의 시와 몽골 문자의 시와 한자의 시와 이 만주 문자의 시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타와 란찰 문자의 타와 몽골 문자의 타와 한자로 답이지만 이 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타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야와 이 란찰 문자의 야와 이 몽골 문자의 야와 한자의 야와 이 만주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예와 란찰 문자의 예와 이 몽골 문자의 예와 한자의 예와 이 만주 문자의 예가 표기가 되어서 시따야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데바나가리 문자로 스바라야 스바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알파벳 표기의 스바라야 스바하, 이 한자의 표기도 알파벳 표기처럼 이 스바라야 이 스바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스바라야 이 스바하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자 위 악센트가 있는 이 샤를 먼저 써주시면서 바를 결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를 결합을 해 주시면 슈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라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서 자, 또 기본의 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이 스바라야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스바가 되겠습니다. 사와 바가 결합이 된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사를 써주시면서 자, 바를 써주시고 위쪽에 장음의 아를 써주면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십시오. 자, 그리고 위쪽에 장음의 하를 써주시면은 장음의 하가 돼서 장음의 스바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바라이아 이 스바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이 스바가 되겠습니다. 스바가 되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스바, 이 란찰 문자의 스바와 몽골 문자의 스바, 한자의 스바와 자, 만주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라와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라와 란찰 문자의 라와 이 몽골 문자의 라와 한자의 라와 이 만주 문자의 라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야와 란찰 문자의 야와 자, 몽골 문자의 야와 한자의 야와 만주 문자의 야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스바와 이 란찰 문자의 스바와 몽골 문자의 스바와 한자로 사지만 스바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자, 티베 문자의 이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장음의 하와 란찰 문자의 장음의 하와 몽골 문자의 장음의 하와 한자의 장음의 하와 이 만주 문자의 장음의 하가 표기가 돼서 스바라야 스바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